당신의 하루는 어떤가요? 아침에 일어나 일상을 시작하는 동안 우리 곁엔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무심코 스쳐가는 에너지를 우리 두 손에 담아내며 일상과 자연을 이어주는 일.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의 오늘은 내일의 에너지를 만들어갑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의 삶은 어떤가요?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어느 곳에서나 물과 음식을 먹으며 때론 멀리 여행을 떠나 깨끗한 자연을 즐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정된 화석연료를 지금처럼 소비하면서 살아간다면 우리의 일상을 언제까지 유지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화석연료를 대체할 수 있는 신재생에너지를 연구합니다. 지난 오십억 년 동안 모든 생명체에게 필요한 에너지의 근원이 되었고 앞으로도 꺼지지 않을 태양, 모든 생명체 탄생의 근원이자 지구를 품고 있는 바다, 항해를 하거나 풍차를 돌리며 인류의 발전과 함께한 바람. 우리가 자연으로부터 오는 신재생에너지에 집중하는 이유는 무한하고 깨끗하며 모두에게 공평하게 다가와 에너지 차별이 없는 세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깨끗하고 풍부한 미래 에너지를 연구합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미래 에너지는 어떤 모습일까요? 사용할 수 있는 양은 무한하고 어디서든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미래 에너지는 매연 발생 없이 깨끗한 물이 되어 다시 에너지의 연료로 사용될 것입니다. 수소는 우리가 상상하는 미래 에너지의 해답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소중한 자원이 낭비되지 않고 경제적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연구합니다. 온실가스와 미세먼지를 줄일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기술. 경제가 성장할수록 에너지 소비는 감소할 수 있는 기술. 에너지 효율은 가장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인 제일의 에너지원입니다. 우리는 에너지 효율 혁신을 통해 상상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측할 수 없는 기후변화를 대비하고 어디에서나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 있도록 연구합니다.
배출되는 온실가스와 미세먼지를 따로 모아두거나 매연 대신 깨끗한 수증기가 나오는 발전소는 어떨까요? 온실가스 배출을 막을 수 없다면 배출되는 온실가스를 깨끗한 에너지로 바꾸어 다시 사용한다면 기술과 환경은 더욱 가까워질 겁니다. 에너지 자립을 통해 국가 경쟁력을 높이는 것을 넘어 언제 어디서나 깨끗한 공기를 마시고 인류의 삶과 깨끗한 자연이 함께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연구합니다. 지난 사십여 년의 에너지 분야 한 길만을 걸어온 우리가 기존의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협력입니다. 나무 한 그루 한 그루가 모여 큰 숲을 이루는 것처럼 함께 소통하며 협력으로 갖고 온 지식의 숲은 새로운 세상의 토대가 되는 에너지 기술을 개발하고 그 기술들을 많은 이들과 공유하며 인류의 삶을 위한 에너지 혁신을 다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에너지 혁신을 위해 묵묵히 때론 뜨겁게 노력하는 주인공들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이 주인공들이 최적화된 연구 환경 안에서 새로운 것에 과감히 도전하고 몰두할 수 있도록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나누고 협력하는 우리의 여정은 대한민국을 넘어 지구 반대편까지 이어지며 인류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에너지 혁신이라는 하나의 목적으로 모여 모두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들고 더 나아가 지구의 일 도를 낮추는 일. 이것이 바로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에너지. 따뜻하고 어둠을 두렵지 않게 하며 끊임없는 움직임으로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킵니다. 그렇게 에너지는 서로 다른 모습으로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우리가 향하는 에너지 기술이 삶과 자연을 이어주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도록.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바라는 지속 가능한 미래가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은 더 나은 내일의 에너지를 만들어 나아가겠습니다.